안녕하세요. 땅도매 오늘 경상남도 합천군 율곡면에 왔습니다. 오늘 읍에서 가까운 곳에 아주 숲속에 정말 나는 자연인이다 그 하기 너무 좋은 토지 하나 소개해 드릴 겁니다. 오늘 농막도 있고 산속에서 우리 옆에 또 이래 이쁜 도랑물이 또 흘러요. 이쁜 도랑물이 흐르고 여기 아주 인상적인 거는 이 도랑 옆에도 이제 요 군에서 여기 아주 축대를 굉장히 튼튼하게 해놨어요. 여기 해놨고 우리 땅 이렇게 보면 오늘 3단이에요. 저기 지금 하우스 그 어디야 농막적 있는데 위에 단하고 그리고 가운데 단, 제가 지금 제일 아래 단에 와 있습니다. 예, 제일 아래 단에 있는데 오늘 저 위에 우리 농막에 있는 부분도 굉장히 축대가 튼튼해 가지고 저거 한다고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었답니다. 예, 그렇게 보입니다. 그렇게 보이고 오늘 이분 한 8년간 여기 계셨는데 각종 유실수란 유실수는 다 심어놨습니다. 예, 그냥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거 그런 그 유실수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감나무 있고 석류나무 있고 헛개나무 있고 자두, 사과, 대추, 뭐 호두나무, 아로니아까지 굉장히 많아요. 네, 여기 소나무도 너무 멋집니다. 너무 멋지고 오늘 그 율곡면에 여기 읍에서 대략 한 5km 정도더라고요. 5km 정도 되고, 오늘 그리고 지하수가 있고 저기 위에 저기 샘물, 그 산우물이죠. 그러니까 산우물도 또 우리 통이 있고 받아 쓰고 있습니다. 예, 물은 풍부하네요. 요 도랑까지 접해가 있으니까, 예, 여기 도랑도 접해 있고 너무 좋아요. 숲속에 자연인 하기 너무 좋고 몸 안 좋은 분들 휴양하기 참 좋겠습니다. 예, 햇살 가득하고 너무 따뜻하네요. 네, 땅도매 오늘 합천군 율곡면에 왔습니다. 예, 여기가 우리 아랫단이고요. 예, 각종 유실수에, 예, <laughs> 돈이 많이 들어가 아까워가지고, 네. <laughs> 예, 우리 토지 쭉 걸어가보고 있습니다. 예, 여기서 저 소나무 옆으로 해서, 예, 아우, 땅 너무 좋네요. 예, 햇살 가득하고, 옆으로는 도랑이 졸졸졸 흐르고 누구나 좋아하는, 선호하는 그런 땅이에요. 농막 뒤로는 저렇게 이 소나무가 이렇게 탁 경북처럼 받쳐주고 있고, 옆으로는, 예, 도랑물이 졸졸졸 흐르고 너무 정겹잖아요. 지금은 이제 또 가물어서 그런데 비가 오면은 물이 이제 또 굉장히 많아요. 많으니까 이 정도로 축대를 튼튼하게 군에서 했죠. 예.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오늘 갈 길이 먼데, 예, 여기 제일 아랫단이고요. 각종 유실수가 있는 아랫단이고, 그리고 여기 이제 고추나 뭐 지금도 시금치, 뭐 배추 이런 거 각종 이제 이 나물들 이렇게 하겠죠. 예. 여기서, 예.
오늘 합천군 율곡면에 왔습니다. 예, 읍에서 대략 한 5km 정도. 읍에 가면 갖가지 뭐 오일장이라든지 모든 생활의 중심은 거의 다 있습니다. 요대로 경계 이쪽으로. 너무 이쁘네요. 예, 풀도 이쁘고, 예, 튼튼하게, 예, 축대 튼튼하게. 예. 농막에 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예, 농막에 여기가 길이 또 예전에는 이렇게 넓진 않았는데, 예, 여기서 바라보면, 예, 저기 면 사무소도 저 아래 있고, 예, 멋집니다. 그래서 제가 저 잘생긴 쟤 때문에 <laughs> 무서워서 잘 못 들어와요. <laughs> 이분이 악기를 좋아하시다 보니까, 예. <laughs> 악기 연주한다고 이렇게 조용한 곳에서 생활하셨어요. 예. 합천군 영전리, 예. 율곡면 영전리. 제일 먼저 했던, 예, 농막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여기서, 아, 그리고 여기 지금 에어컨도 두 대 있고, 뭐 운동기구라든지 식기부품 모든 거 그냥 다 두고 가시겠답니다. 예. 이렇게 있고, 뒤쪽으로 다 한번 바라볼까요? 자간 튼튼합니다. 예, 튼튼하고, 여기, 예. 건조기 있고요. 운동기구 있고, 그리고 위에서 또 한번 바라보겠습니다. 위에서 바라보면, 예, 이렇게, 예, 멋집니다. 예, 여기서 첫 번째 농막부터 안 들어가 볼게요. 제일 먼저는 여기서 생활하셨어요. 여기서 생활하셨는데, 여기가 6평이고, 요 좀 테라스 달아내고 그런 정도였다 보니까, 이제, 예, 여기도 뭐 바닥은 판넬로 돼 있고요. 예. 에어컨 달려 있고, 여기 이제 샤워장. 여기는 뭐 창고나 옷장처럼 사용하셨던 곳이에요. 예. 그리고 두 번째 농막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, 여기가 예, 산웅을 받는 곳이고 지하수가 따로 있고요. 여기도 찍어야 됩니다. 예. <laughs> 예. 예, 여기가, 예, 화장실 여기 사용하고 계시고, 여기가 이제 저기서 이래 오다 보면 저 밖으로 가기 좀 불편하시니까 바로 여기서 앞쪽으로 이렇게 연결해서, 예, 여기 이렇게 예. 거의 여기서 생활하신답니다, 지금은. 네. 예, 좋습니다. 한 8년간 자연인으로 사시다가 이제는 이제 <laughs> 혼자 살기 외로우신가 봐요. 예. <laughs>
와, 근데 지금
예, 멋지네요. 가슴이 확 트이겠네요. 예. 땅도매 오늘 경상남도 합천군 율곡면 영전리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예. 만난 건 너무 많이 해드셨는가 봐요. 솥이 많아요. <laughs> 8년간 가꾸셨으니까, 예, 이것저것 아주, 예, 산불 조심, 굳게 아주 휘날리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땅도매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